오우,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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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박살 날 뻔했어. 와, 와, 씨. 차. Oh my God, 뱀이 있어. 아, 이런, 씨. 아, 나 돌아버리겠네, 씨. 처음부터, 씨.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아유, 씨. 와, 씨. 와.
동해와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 아, 산수야! 산봉우리가 달같이 생겼다 해서 붙여진 이름 월봉산은 해발 천이백칠십구 미터의 덕유산 국립공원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암령대입니다. 갓길에 조금 넓은 데가 있어요. 거기다가 차를 주차를 해놓고 여기서 한 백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야, 드디어 오늘의 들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들어가는 길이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수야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함양군과 거창군에 걸쳐 있는 월봉산을 찾아왔습니다. 이야, 월봉산 정상 삼 점 육 킬로미터. 아이고야, 이거 뭐야? 이 가는 길 맞아? 어휴, 콤콤하네. Oh my God, 뱀이 있어. 아, 이런, 씨. 아, 나 돌아버리겠네, 씨. 첫 번부터, 씨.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아이고. 아, 그동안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산을 못 탔는데, 이제 산 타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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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오래간만에 타니까 힘드네. 휴, 바위가 미끄럽네. 비가 와서, 야, 첫 조망이 터졌습니다. 우후, 이거지, 이거. 아, 좋습니다.
아, 저게 가짜 수리봉이라는 건가? 아, 멋있네. 조금 더 올라가면 안개가 싹 걷힐 것 같습니다. 요, 저 멋있다. 저거 뭐야? 저거 무슨 산이야? 어, 저 멋있는데? 야, 끝내줍니다. 뒷모습이. 우후. 역시 산은 꾸준하게 타야 돼. 어, 아이고, 남녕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와, 육백 미터 올라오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들어? 와, 잠깐 이쪽에 가서 뭐 구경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다시 가봅시다. 아이고, 땀이 막 비우도 쏟아집니다. 와, 야, 끝내줍니다. 야, 오, 저거 뭐야? 야, 저게 뭐가 살짝 보였어요 지금. 와, 저게 칼바인가? 야, 저거 저거거든, 저거 저거. 와, 멋지다. 아, 뭐야, 가로막았어. 와, 나무가 부러져가지고 가로막았네? 이야, 아, 도대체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유, 야, 이거. 유후! 오길 잘했어. 야, 멋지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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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환희의 물결. 와, 대단합니다. 우후! 딱 내 스타일이야.
칼날봉으로 오르는 길은 봉우리 뒤쪽에 있습니다.
아씨, 어떡하나?
저는 앞인 줄 알고 왔다 갔다 몇 번을 했습니다.
아씨, 뭐야, 이거. 아이고야, 이거.
그대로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
나무가 다 부러졌어.
아휴. 남녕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고요. 월봉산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요 옆으로 빠지면 칼날봉 백 미터 정도만 가면 칼날봉이거든요. 배낭을 여기다 내려놓고 칼날봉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휴, 잘못 온 줄 알았네. 아, 출발합시다. 아, 배낭을 내려오니까 엄청 가볍네. 아이고, 어, 뭐야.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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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멋지다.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 멋있다. 으아하. 야, 우와. 와. 아, 아야. 휴. 야. 으아. 야, 차. 야. 우. 으아. 야. 죽인다. 야. 조금 쫄리는데? 야. 아이고, 뭐 정상까지 갈 필요가 없네. 암릉이 여기까지가 끝이구만. 아, 멋있다. 야, 죽이네, 이거. 우, 봅시다. 아이고. 야, 야, 아이고. 야, 이거 처음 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하겠구나. 어? 여러분, 조심조심, 조심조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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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이거, 와, 어? 와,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야, 씨. 우와, 씨. 와, 와, 유, 야, 어, 여기가 남덕이산? 야, 멋지네. 내려올 때가 더 멋이야. 오야. 뭐야? 어? 어디 가는 거야? 에? 어야. 아, 여기 난간이네 완전히. 아이고, 가만 있어봐. 아이고, 다리가 꼈어. 아이고. 예, 가자. 야, 야, 아야. 야, 씨. 유후. 아하. 야, 여기로 건너뛰어야 되는 거야? 어? 어, 이거 위험하겠는데? 오씨. 가만히 있어봐. 씨. 야, 씨. 야, 이거? 야, 이거. 이리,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와, 씨. 으아. 으아. 아, 씨. 오씨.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야? 아야. 아하. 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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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아, 멋있다. 아하. 야호. 아하. 오씨. 야하. 어허. 야, 이쪽에는 내려가는 길이 없습니다. 으야, 으야. 아하. 야, 저 다리 멋있다. 가봐. 오씨. 와씨.
아씨, 여기가 미끄러워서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아씨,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씨, 어이구야, 이거 미끄럽다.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끄러워서 못 가겠어. 아씨, 아씨, 미끄러워서 못 가겠습니다. 아, 아, 무서워. 아, 와, 미끄러워. 우와, 미끄럽네. 으야차! 자, 저는 칼날봉에서 구경 잘하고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아침에 비가 와서 미끄러워요, 바위가. 그래도 아까 햇빛이 조금 쨍하니 띄어서 이 양지 바른 쪽에서는 안 미끄러운데 그늘은 미끄러워요. 아, 여러분 비 오고 난 다음에 여기 오지 마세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사람이 하나도 안 보여. 어, 오늘 희한하게 왜 사람이 하나도 안 보여? 와, 골 때리네. 조심조심. 조심조심. 와씨. 조심조심. 우와. 아. 우와. 어. 바짝 바짝 붙어서. 바짝 붙어서. 조심조심. 어씨. 여기서 미끄러지는 날엔 개박살 난다. 우와, 씨. 우와. 우와, 우와, 씨. 우와. 우후. 야. 차. 으이씨야.
으차. 우와. 아, 멋진 구경했습니다. 아니, 이 좋은 산을, 아, 도대체 다 벌초하러 갔나? 아, 벌초는 일 년 삼백육십 일 해야지. 아무 때나. 아, 왜 꼭 추석날만 해? 아, 나 진짜. 아하. 이정표까지 내려왔으니까 다시 또 반대편으로 올라가 봅시다. 으아. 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나? 아? 아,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없네. 아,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없습니다. 아, 아쉽네. 제가 다시 이정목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정목까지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앞으로 조금만 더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위가 멋있는 게 많아가지고 어, 정상까지는 안 가더라도 일단 바위 멋있는 데까지 한번 가는 데까지는 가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아, 아, 아. 야, 저기가 칼날봉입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네, 칼날봉이. 야, 멋지다. 와, 이거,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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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하, 야하.
어이야. 어이구, 이거 뭐야? 와, 씨, 뭐야 이거? 어? 아이고야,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아씨, 이따 올 때, 아휴, 오는 건 일단 올 때는 오는 거고. 아이고 아이고, 올 땐 오는 거고 갈 땐 가는 거고. 아, 진짜 완전 완전 중노동이구만.
여기에 말벌집이 있습니다.
중노동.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저도 한 방 먹었습니다.
여기를 올라가 볼까? 여기를? 아이고 참, 병이여 병, 병이여 병. 이런 거 보면 다 올라가야 되니. 아유, 으아. 자, 한번 살살 가볼까? 아이고, 아이고, 아차, 아차. 야, 아, 야, 우연한 게 신선들이 사는 데 같네, 신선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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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헤, 어이씨, 아우, 씨. 와, 이따 올라올 때 힘들겠는데? 어? 이따 올라올 때 힘들겠어. 아이고, 씨. 아야, 이렇게 해놓고. 아이씨, 어우씨, 으아, 아이고, 아차, 으아, 와우, 씨, 와, 와, 씨, 와, 개박살 날 뻔했어. 와, 아, 겁나 놀랬네. 아유, 씨.
아, 이거 뭐야? 월봉산까지 아직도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 이런, 이씨. 와, 와, 살벌하네. 여기. 아씨. 와, 좋은 교훈 얻었습니다. 아, 역시 비 오고 난 다음에는 바위를 밟지 말아야 돼. 큰일 날 뻔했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와우. 와, 여기 바위 진짜 끝내주네. 어? 어, 멋있다. 아휴. 아차. 야. 아. 야, 저 앞에 있는 바위를 못 올라가서 진짜 안타깝다. 아, 저게 멋있는데. 야. 아, 저는 이제, 아, 여기까지만 산을 타고 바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멋진 구경했습니다. 아, 위험하기도 했지만 정말 멋진 구경했습니다. 아, 죽겠네. 야, 저기를 근데 또 언제 올라가? 제가 오늘요 삼 단 콤보. 아, 아침에 올라올 때 뱀 봤지. 그 다음에 바위에서 미끄러져 갖고 떨어져 죽을 뻔했지. 또 오다가 말벌한테 쏘여가지고 죽을 뻔했지. 와, 오늘 최악이네, 최악. 아이고, 나 참 환장하겠네. 여러분, 아이고, 여기는 비 오고 나서 오면은 안 되고, 그리고 요즘에 말벌이 하도 극성이어서, 아, 말벌 조심해야 됩니다. 와, 씨. 와, 저게 멋있네. 야, 지금 봐도 멋있네. 아, 끝내주네. 휴. 어, 저 위에 누구? 아, 조금 아까 올라가시는 분들이 올라갔구나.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조심하세요! 아하, 오늘 고생 겁나 했네. 아이고, 여러분 바이바이.